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참으로 자주 하는 이야기입니다. 우리가 기도할 때나 무슨 이야기를 할 때마다 아무개 집사님 성전의 기둥처럼 쓰이게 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그 성전의 기둥이 유명한 저 성전에 맨날 인용하는 기둥 기둥하는 기둥이 오늘 야긴과 보아스 기둥입니다. 우리 이름을 몰랐죠. 맨날 기둥처럼 이 야긴과 보아스, 성전 들어가는 그 입구에 다 현관 입구에 주랑이라고 나와 있는데, 주랑이 돌로 만든 이런 기둥 같은 그런 건물을 이야기할 때 주랑이라는데, 옛날 개역에는 당실이라 되어 있고 하여튼 현관 입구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 비전교회 들어오는 현관 입구처럼 그 현관 입구에 양쪽에 아주 굵은 튼실한 기둥이 딱 버티고 서 있는데, 하나는 야긴이요, 하나는 보아스더라. 그 기둥이 다 성전 입구에 받치고 있는 아주 듬직하면서도 성전을 들어갈 때 맨 처음 대하는 그런 기둥이기 때문에 참 우리에게 의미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참 성전의 기둥처럼 쓰이기를 원합니다 이라는데, 그 기둥이 사실은 야긴과 보아스입니다. 솔로몬이 다윗 왕, 자기 선친 다윗의 그 부탁, 죽으면서 이 자기가 이제 유언을 남겼었죠. 그래서 내가 죽지만은 살아있을 때 항상 솔로몬에게 했던 이야기가, 나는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못 지었다. 하나님께서 나가 전쟁터에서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내 손으로 하나님께서 성전 짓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으시고 내 후손을 이어서 나올 그 왕이 하나님의 성전 짓기를 원하신다. 근데 그게 누구냐면 솔로몬이거든요. 그래서 다윗이 살았을 때 솔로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. 거기 역대하 22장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요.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 중에 그 어떤 성전의 여러 모양들을 보고 또 어떻게 지시를 정확하게 합니다. 솔로몬에게 내가 죽더라도 내가 성전을 비록 나는 못 지었지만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재료들을 내가 많이 준비했다. 그러나 이것보다도 너는 더 준비해서 더 멋지게 성전을 화려하게 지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옵니다. 다윗도 대단히 많이 준비했거든요. 역대하 22장 보니까 다윗이 금을 준비한 금, 이 달란트가, 한 달란트가 약 오늘날 그 단위 계산을 환산하면 34kg 그 정도 됩니다. 한 30kg, 34kg. 근데 금을 갖다가 10만 달란트를 모았다 그래요. 금 10만 달란트, 은을 100만 달란트. 그럼 그 무게 중수를 따지면 금 한 돈이 얼마이지? 돈수는 잘 모르는데 하여튼 이 3.4kg, 이 3.4kg 되는 게 10만 달란트니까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그게 이제 톤수로 3,400톤이 되거든요.
3,000톤, 무게가 대단하죠. 3,000톤, 1톤 트럭 3,000대 분량의 금을 이 다윗이 전쟁터에서 이기고 하면서 또 조공을 받으면서 계속 성전에 그걸 모아놨습니다. 하나님 성전 지으려고. 아이고, 성전에 무슨 이런 금이 많이 들어가느냐? 많이 들어가죠. 특히 그 성전 내부 안에는 거의 금덩어리입니다. 금이고 온 벽을 갖다가 이 금을 녹여서 금칠을 했거든요. 성전 안에는 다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내소와 외소가 구분되는데 바깥에는 아주 화려한 백향목으로 성전을 만들고 이 안에는 전부 금칠을 하는데 그 길이만 해도 이 60규빗, 길이가 60규빗이니까 약 30m 정도 길이가 되고 이 넓이는 약 15m 정도 되거든요. 높이도 15m 정도. 제법 금이 많이 들어갔죠. 솔로몬은 거기다가 금을 더 구해서 더하고 또 자기 궁궐도 지어야 되니까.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7년에 거쳐서 성전을 다 완공을 합니다. 멋지게 만들죠. 옛날 그 이 회막, 성막이라고 하는 이 출애굽에서 모세를 통해서 지었던 그런 성막의 크기가 막 엄청 몇 배나 되는 그런 크기를 만든 것입니다. 자기가 아무데나 만든 게 아니라 성경에 보면은 이 다윗이 설계도를 줬다 했어요. 그래서 그 모양과 식양대로, 설계와 식양대로 똑같이 아주 그 아무에게나 맡기지 않았습니다. 지혜가 있고 총명이 있고 이 석공들이나 이 일을 잘 하시는 분들에게 나누어서 그분들의 리드에 따라서 밑에 돌을 뜨는 사람 돌 뜨고 뭐 집 나르는 사람 나르고 뭐 이런 사람들이 무수히 많이 동원됩니다. 성경에 기록된 대로만 보면 짐꾼만 7만 명이고 돌을 뜨는 자가 8만 명이고 또 이 나무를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또 3만 명이 모여졌어요. 약 18만 명이 동원이 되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오늘날처럼 화려한 기술이나 이런 공구들이 없지 않습니까? 기껏해야 사람의 인력으로 다 하기 때문에 많은 인부들이 동원되어서 7년을 거쳐서 성전을 짓습니다. 멋지게 지어요. 아주 멋지게 짓습니다. 성전의 이 두 그룹도 예전에는 조그만 그룹이 우리 소강대상만한 이 법궤 조금보다 조금 작은 법궤인데 조만했던 것을 크게 짓고 들어오는 입구에서 저마치 입구에서 보면은 이 지성소가 커튼을 열어놓으면은 하나님의 그룹 날개가 쫙 이쪽에서 이쪽에서 다 펼쳐져 가지고 화려하게 보이도록 만들었고 이런 여러 가지들이 아주 휘황찬란합니다. 그림이 있으면 보면 참 좋은데 성경이 사실은 이게 동영상으로 봐야 될 부분은 동영상으로 봐야 되는데, 사실 우리 아까 집사님이 성경 본문을 읽었지만 본문을 읽으면서 그림이 그려집니까 혹시? 저도 안 그려집니다, 솔직히. 이게 무슨 말인지 이 단위도 규빗이라는 단어도 생소하고 무슨 백합화가 나오고 석류가 나오긴 나오는데 뭐 두 줄로 꼬아서 기둥을 만드는데 도무지 그림이 상상이 안 갑니다. 하여튼 기둥 두 개가 있는 건 알겠어요. 그 이름이 야긴이고 보아스는 알겠는데 그 위에 보면 기둥 머리에 어떻게 돼가 있고 두 줄로 꼬아서 석류를 한 바퀴 두르고 백합화 모양이 있고 뭐 또 그물도 나오고 바둑판처럼 생긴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딴 것을 반복하였고 이 완전히 그림이 안 그려져요. 이런 대표적인 그림 안 그려지는 성경이 또 하나 있죠. 요한계시록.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헷갈리지. 일곱 나팔, 일곱 대접 막 나올 때 처음에 뭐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는 그런 내용은 우리가 인용도 많이 하고 하는데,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진노의 그 나팔이 불려지면서 시작할 때 첫 번째 나팔, 두 번째 나팔, 세 번째 나팔, 첫 대접, 두 대접으로 들어갈 때 아이고 막 덮어버립니다. 이해가 안 가요. 그래서 누가 성경을 많이 연구하시는 분들은 이 빨리 이거 요즘에 이제 인터넷이 좀 많이 발전되고 또 이 파워포인트나 이런 작업들을 많이 하니까 포토샵 같은 걸 작업을 해서 누가 이 그림을 만들어 가지고 한번 보면 성경이 그냥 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런 작업을 하시는 목사님들이 제가 몇 번 봤습니다. 자료도 조금 제가 갖고는 있습니다만 뭐 완전한 건 아니고. 그래서 우리가 특히 뭐 에스겔이나 계시록이나 보면 천사들 모습이 희한합니다. 앞에는 사자머리고 옆에는 뭐고 또 눈이 몇 개 달리고 이런 것들이 상상이 안 가는데 그림으로 그려놓으면 바로 아 저거구나 바로 알 수가 있거든요. 이 기둥도 마찬가지입니다. 성전에 들어가는 기둥이 한마디로 그냥 화려하게 만들었는데 우리가 자세하게는 알 수 없지만 근데 특별히 이 기둥과 성전을 이제 다 만들고 7장에는 이 솔로몬이 왕궁을 만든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. 자기가 지낼 수 있는 왕궁은 13년 동안 걸려서 만드는데 왜 성전보다 이렇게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됐느냐 하면 자기가 욕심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그만큼 규모가 큽니다. 왕궁의 규모는 성전보다 몇 배로 컸고 또 거기 거하는 인물들이 예전에 여러분들 말씀을 제가 주일날 드린 수요일 드린지 모르겠습니다만 하루 그 식량만 해도 대단하거든요. 이 밀가루 거의 100석이 넘어가고 이 소나 양들이 먹는 게 살찐 소가 10마리고 초장에 소가 20마리, 양이 100마리, 그 외에 수사슴, 노루와 암사슴, 살찐 새들이 막 어마어마하게 하루 먹는 이 하루 식량이 이렇게 많습니다.
이 많은 식량들을 먹는 숫자가 한 5,000명 된다는 것이죠. 그 5,000명이나 거하는 성전을 만들다 보니까 13년을 투자해서 만드는데 재료가 전부 고급 재료입니다. 그냥 허접한 재료들이 아니라 어떤 재료냐면 백향목이라는 이 삼나무 종류인데 아주 키가 커요. 이 나무들이 그 당시에는 40m, 50m 키가 되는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 나는 이 페니키아 쪽, 해안 쪽에서 납니다. 아주 재료들이 좋아요. 통풍도 잘 되고 나무가 오래가고 단단하고, 그래서 배를 만드는 제일 좋은 재료가 백향목이다 그래 하는데, 그 백향목으로서 수많은 그 신전들도 그렇게 만들어요. 로마의 많은 파르테논 신전이라든지 또 이 에베소 아르테미스 신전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신전 위에 기둥이나 그 위에 이 뭡니까 이 지붕 같은 거를 백향목으로 다 꾸미고 이런 일들을 많이 실제로 사용을 하는 나무들입니다. 다윗도 자기 그 궁궐에 있을 때 다윗 성이 백향목으로 만들었다 했거든요. 다윗은 근데 자기가 먼저 백향목 궁을 멋지게 만들어 놓고 있다가 보니까 성전이 참 바람에 팍팍 하는 걸 보고 마음이 아파서 성전을 지으려 했는데, 솔로몬은 그렇지 않았습니다. 먼저 성전부터 지었어요. 자기는 그냥 막 성에 있고, 솔로몬 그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성전을 멋지게 7년 동안 짓고 나서 그 다음부터 13년 동안 자기와 함께 모든 일꾼들이 구할 그 성전을 짓는데, 이 성전이라든 그 궁궐을 짓는데 딱 한 개만 지은 것 같지는 않고요. 좀 몇 군데 이렇게 나누어서 지은 것 같습니다. 별장식으로 솔로몬의 별장들이 몇 군데에 있습니다. 레바논 숲 가운데에 있더라, 뭐 이런 표현들을 보면은 이 성전을 몇 개 지은 것 같아요. 그래서 13년 동안 건축을 다 하고 나서 이제 끝이 난 것이 아니라 오늘 그 읽었던 그 본문 13절부터 이야기는 이 성전에 들어가는, 아마 이 7장과 연결이 되는 것 같지는 않고 그 앞에 성전 만들 때에 따로 이야기가 지금 7장이나 종합적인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래 된 것 같은데, 그 13절에 보니까 성전에 이제 성전 바깥에 쓰이는 물건들을 만드는 내용들이 나옵니다. 아까처럼 기둥이라든지 또 물두멍, 바다, 손 씻는데 바다, 등잔대, 뭐 이런 여러 개들을 이제 만드는 그런 내용들이 나와요. 그런데 우리가 좀 주의해서 볼 것은 아까 13절 처음에 읽었지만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, 히람이라는 이름이 성경에 좀 자주 언급되는데 이 두로 왕 히람이라고 있습니다. 다윗의 같은 동역자였고 또 솔로몬이 성전 지을 때 많은 힘을 줬던 이 히람이 있는데 그 왕 이름 두로 왕 히람하고는 틀린 것 같아요. 동명이인이지만 이 히람이라는 사람은 조각가입니다. 대장장이 놋을 가지고 뭘 만드는 최고의 국내 1인자 대장장이 히람이라는 사람입니다. 근데 이 히람의 족보가 14절에 나오죠. 그는 납달리 지파의 과부의 아들이고 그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다. 아버지는 이방인이고 어머니는 그 모계는 요 히브리 쪽인 거예요. 유대인들 사이에서는 엄마가 히브리면 아들도 히브리인이다 이렇게 봅니다. 그만큼 어머니의 교육이 중요하기 때문에. 근데 여기 또 성경에는 참 여러분들이 열왕기 상하, 역대 상하를 보면은 이 틀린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. 성경이 같은 부분을 이야기하는데도 그 단위나 내용들이 많이 틀려요. 요 똑같은 이 내용이 이제 역대하 2장 14절에 나오는데 거기에서는 이 자기 어머니를 납달리 지파가 아니라 단의 여자의 아들로 소개하고 있습니다. 이 히람을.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? 이런 거 가지고 이단이 여러분 문제 삼으면요, 다 못합니다. 성경이 너희들이 그래 믿는 하나님의 성경은 왜 이래 엉터리냐? 실제로 이게 안 맞는 게 너무 많거든요. 그거는 단의 아들이다. 여기는 또 납달리 지파에 가고 이게 완전히 차이 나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해설들을 합니다만은 이렇게 보는 게 이제 합당하죠. 이 여자는 단 지파 여자인데 납달리 지파에 시집을 와서 살다가 그 납달리 지파 이제 남편이 죽고 이제 두로의 남자와 이제 그 재가를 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과부니까 그죠? 그렇게 해서 이렇게 뭐 설명을 하는 부분들도 있어요. 그 외에 오늘 그 이 규빗, 성전의 그 기둥의 이 규빗도 틀립니다. 우리 성전을 읽어보면은 아까 15절에 보면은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8규빗, 각각 12규빗이 되는 줄을 둘만 하며 이 둘레를 한 18규빗이 높이가 되는데 18규빗이면 한 8m 정도 되죠, 높이가. 근데 여기에 역대하에는 어떻게 기록됐냐면은 35규빗이 나옵니다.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왜 18규빗이고 그거는 35규빗, 성전이 틀린가 똑같은데 이건 아무리 끼워 맞추려 해도 뭐가 안 맞습니다. 아, 이걸 기록을 이쪽을 뭐 다른 걸 대해서 플러스해서 그런 건 아닌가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. 이런 건 분명히 오역이다. 필사자들이 히브리어 글자 가운데에 이 18하고 35하고 글자 수가 비슷한 걸 바꾼 것이다. 성경에 이런 게 제법 많습니다. 제법 많이 나와요. 이런 걸 종류별로 모으면은 이게 막 A4 한 두세 장 분량으로 나온다니까요. 우리가 그걸 알고 믿어야 됩니다. 성전은 1.1도 틀리지 아니하니까 무조건 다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이게 심오한 하나님의 정확한 말씀이다. 틀린 것도 많이 나옵니다. 어떤 때는 이야기 좋고 아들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아요. 왕 중에 열왕 중에 한 명이 그 자기 아버지보다 아들이 나이가 많다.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분명히 그런 것도 이 필기를 잘못한 것이거든요. 요런 이상 요것은 상당히 많이 나와요. 역대하고 똑같은 내용들인데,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보면은 이 오규빗이 나오는데, 규빗 숫자들이 많이 틀려요. 5규빗인데 다른 데는 또 역대는 3규빗으로 된 것도 있고, 이런 것들이 성전 전체를 종합해보면 예레미야서나 다른 서에서는 또 5규빗으로 나오거든요. 그러면 아, 그게 맞고 요 3규빗이 틀렸다, 이렇게 분간을 해내는 작업들입니다. 성경이 틀려요. 하여간 이 히람이라는 이 사람을 이 솔로몬이 어떻게 이제 지목을 해서 이제 찾았습니다. 근데 이 히람은 놋으로 만드는 일에 14절 표현해 보니까 지혜도 있고 총명하고 재능을 구비한 자다. 솔로몬의 그 모든 공사를 이제 도맡아서 했던 이제 최고의 어떤 감독이 된 사람이죠. 히람. 이 히람이라는 사람이 비록 자기 출신이 어떻게 보면 이방 아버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싫어할 만한 그런 사람인데도 하나님의 성전의 귀중한 물건들을 만들어 갔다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는 뭐 이방인이라고 다 싫어하고 자기 히브리인들만 사랑하고 하나님이 히브리인들의 하나님이냐라고 바울도 이야기했듯이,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열심히 있는 자에게 항상 은혜의 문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. 누구라도 이것은 하나님 앞에 아이고 내 같은 게 뭘 하겠습니까? 저 같은 건, 그런 사람이 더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더 큰 영광을 받으신다니까요. 이 히람에게는 특별한 재능이 그래 있었는데 이 재능을 어쩌면 그 신약 시대의 바리새인들의 사두개인 서기관들이 볼 때는 절대 못하죠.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네 같은 게 와가지고 출신도 정하지 않는 게 가라면서 쫓아낼 만한 한데 구약에 보면 안 그랬어요. 히람이 많은 걸 만들었습니다. 그 성전 안에 들어가는 중요한 그 그릇들하고 이런 것들 많이 만들었어요. 근데 일단 지혜가 있고 봐야 돼요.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들아. 요 출애굽 해가지고 모세가 데리고 썼던 그 아주 뛰어난 또 대장장이가 한 명 있었죠. 성막을 만들 때 여러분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. 아주 지혜가 뛰어났던 브살렐과 또 브살렐을 도왔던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이 같이 성막을 주도해서 만들었는데, 교회를 하다 보면 좀 남달리 특출한 사람들이 있긴 있습니다. 사람마다 달란트가 틀리잖아요. 이 탤런트가 틀리기 때문에 누구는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해도 거뜬하게 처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구는 한 가지를 맡겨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다 틀려요. 재능이 틀린데, 그러면은 재능이 뛰어나다고 아이고 잘하네, 혼자 잘해보시오 이라고 우리가 뒷짐지고 있으면 할 수 있습니까? 절대 못합니다. 안 됩니다. 그게. 브살렐이 그렇게 뛰어난 머리와 자기 이 솜씨를 가지고 있다 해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도와줬고 그 히브리인들이 자기 집에서 필요한 물건 갖다 주고 뭐 도울 일이 없습니까? 저는 뭐 그런 어떤 뭐 실제고 이런 건 안 되지만은 우리 집 사람 잘한다고 막 바느질하고 이런 거 맡겨주는 거 하고 다 했잖아요.
합심할 때, 화합할 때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. 이 히람도 아무리 재주가 좋았지만은 옆에서 도와주지 않으면 자기 혼자 못하는 것이죠. 나라나 교회나 가정이나 다 똑같은 것 같습니다. 아무리 대통령이 뛰어난들 옆에 보좌관들이 아니 국회의원들이 도와주지 아니하면 힘을 발휘할 수 없듯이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마음이 하나 되지 아니하면 결국은 힘들어지는 것이죠. 계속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급기야 아주 실망에 절망에 그 늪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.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. 계속해서 화합과 사랑이 넘쳐나야지 옛날 그 어떤 그 선비 기질이 있던 어떤 남편들 되면요, 그 집안이 좀 싸늘하잖아요. 들어가면. 아니면 군인 출신의 남편이라든지 들어가면 다 차례 경례시키고 애들 막 일렬로 서가지고 충성 아버님 다녀오셨습니까? 인사해야 되고 막 애들이 안 보였다. 밤 12시가 10시 넘었다. 그런데 집에 없다. 불호령이 떨어지고, 그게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독선을 하게 되면 나 혼자만, 이게 절대 혼자 할 수 없는 것이죠. 서로 간에 다 잘 되는 이런 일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 기둥들이 여하튼 우리가 복잡한 이런 설명들이 있지만 사실은 이 간단하게 우리가 성전 들어가는 입구에 두 기둥이 큰 기둥이 있었는데 그 기둥의 높이는 한 8m 정도 되더라. 18규빗. 그 다음에 특징이 높이가 18규빗인데 넓이가 이 12규빗이 되는 줄로 두를 정도로, 그러니까 넓이가 최소한 12규빗은 더 된다는 것입니다. 12규빗이면 6m죠. 반으로 딱 나누면 되니까 6m 넓이에 높이는 8m. 어떻습니까? 볼 때에 상당히 안정적이죠. 그러니까 딸딸망 해가지고 짜리몽땅 하면서 굵은 게 딱 서가 있는 거예요. 절대 넘어진다든지 부서질 염려가 전혀 없는. 백향목 같은 나무는요, 막 쫙 끝에 올라가지고 40m씩 50m씩, 우리는 오늘날도 미국에 가면 100m 되는 그런 키의 나무도 있습니다. 세콰이어 나무라는 그런 나무들이 많습니다만은 좀 위태해 보여요. 그러나 원체 또 굵기가 굵으니까 그런 생각도 안 듭니다만은 안정적입니다. 안정적으로 이 두 기둥이 딱 성전 이 계단 올라가고 그 다음에 현관 입구에 두 기둥이 딱 서가 있는데 그 위에는 아름답게 백합화 문양으로 또 석류가 이렇게 둥근 모양의 어떤 100개가 달려있다 했는데 이 석류가 나와요. 백합화가 나오고 이 백합화는 힘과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. 그리고 석류는 우리 석류 좋아하잖아요. 석류는 누가 먹습니까? 미인들이 되고 싶어서 하는 사람이 먹는데, 석류의 특징 중 하나가 석류 껍데기를 보면 어떻습니까? 투박하고 못생겼잖아요.
그래서 석류는 꽃보다는 알맹이가 더 매력이 있습니다. 색깔도 아주 그 선홍빛으로 예쁘잖아요. 하나님께서 보시는 게 이 외모보다는 진실된 내면을 원하는 그런 의미로서 실제로 히브리인들이 석류를 많이 좋아하고 성전 요 앞에 강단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보통 강대상 할 때 석류 그림을 많이 넣어놓습니다. 그런 의미가 있죠. 진실하라. 하나님 앞에 깨끗한 마음으로 진리로 이렇게 해라. 그런 의미로 석류를 많이 씁니다. 정통 그 히브리인들, 유태인들은요, 지금도 옷에 그 술을 다는데 우리 그 망토 같은 옷을 걸치는데 이게 막 술이 두루한데 석류를 그리 많이 다릅니다. 석류 모양으로. 그래서 이 석류를 또 넣고 이렇게 해서 하여튼 두 기둥이 딱 서는데 이 야긴이라는 이 이름은요, 그가 세우셨다 이런 뜻입니다. 그가 세우셨다. 그리고 보아스라는 것은 모든 힘과 능력이 바로 그에게 있다. 하나님께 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이 야긴과 보아스는, 야긴이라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이 세우셨으니까 영원히 하나님의 어떤 세우심에 대한 그런 견고함 이런 것을 막 나타내는 것이죠. 그리고 이 보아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힘이 있다는 것이니까 바로 하나님의 힘의 상징으로 이 성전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. 야긴과 보아스다 이렇게 이름을 짓는 것을 봅니다. 광야 생활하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성막을 항상 하나님이 짓고 또 이사하고 이동해서 또 텐트를 치고 치고 할 때마다 뭐가 항상 따라다녔습니까? 40년 동안 끊이지 않고 따라다니는 그 기둥이 두 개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는 불기둥이요, 하나는 구름 기둥이요. 불기둥, 구름 기둥 우리가 본 적이 없지만 그것도 그림으로 그리면 간단해요. 불처럼 확 타오르는 이 두꺼운 기둥이 성막 뒤에 항상 있고, 구름 기둥은 말 그대로 구름처럼 몽글몽글한 그 구름 기둥이 항상 성막 두 개 딱 있습니다. 성경 보면 그런 게 잘 안 보이죠? 그림을 그려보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. 항상 하나님의 성막을 치면 그 뒤에 기둥이 딱 있습니다. 거기에 착안을 해서 아마 이 야긴과 보아스를 만들지 않았나. 하나님께서 영원히 그 힘과 능력으로 세우시고 오랫동안 견고하게 지켜주시는 우리 교회가 보통 교회가 아닙니다. 이 성전이라는 것이 그만큼 하나님의 어떤 관심과 보호 대상이고 임재 대상이 바로 이 하나님의 교회거든요. 그러니 함부로 교회를 핍박하려거나 교회를 무너뜨리거나 이렇게 하는 이 악의 세력들은 하나님이 쉽게 용납을 안 하시죠. 그 순간에는 뭐 목사님이 순교를 당하고 교회가 핍박을 받는 듯해도 반드시 그 피값을 하나님 물으시는, 그만큼 교회가 신약에 와서는 주님이 그 피값으로 사신 이 주님의 몸된 제단이라고 합니다. 그 머리가 주님의 머리시요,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고 그 몸이 바로 이 성전이 주님의 몸이라고 하는데, 이 교회가 그렇게 잘 쉽게 또 넘어지지도 않습니다. 위태한 듯 위태한 듯 해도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그 믿음의 고백 위에 이 교회를 세웠잖아요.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. 그러면서 이 음부의 권세가 너를 그 믿음의 고백, 이 고백을 해하지 못한다. 아무리 마귀가 능력이 있고 우리 사람보다 몇 배, 몇십 배의 그런 권능이 있어도 자기 마음대로 교회를 힘듭니다. 왜냐하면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, 하나님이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힘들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조금만 노력하고 조금만 믿음으로 무슨 일을 하면요, 하나님께서 아주 잘 도와주십니다. 교회를 위한 어떤 기도, 교회를 위한 무슨 행사, 교회를 위한 뭐 어떤 이런 것들은요, 이게 센터로 자꾸 모여지면, 이 솔로몬 성전을 만들고 나서 많은 히브리인들이 이 성경, 그 자기의 그 모든 영적인 중심이 성전으로 모였었거든요. 그 당시에 성전이 하도 화려하고 좋아서 그렇게 모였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의 중심 센터가 바로 성전이 됐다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. 믿음의 우리 모든 생활의 이 센터가 바로 성전이 될 때 하나님께서 처음 그 성막, 원시적인 교회였던 그 성막에서부터 구름 기둥과 이 불기둥으로 항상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간섭하신 것처럼 솔로몬의 성전이 또 야긴과 이 보아스 두 기둥처럼 앞으로도 우리 이 나라 지금 예수님 이후에 오신 이후 모든 교회에도 주에 보이지 않지만 성령께서 받치고 있습니다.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. 음부의 권세가 함부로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 우리가 이러한 교회에 한번 투자해 보시는 것, 우리의 목숨을 드려보는 것, 우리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니까 그분을 우리가 신뢰하고 믿는다면 내 시간 좀 투자하고 내 노력, 내 물질, 헌금, 교회를 투자하는 것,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. 교회를 통한 범사의 신앙의 중심이 된다면 우리가 참 우리 스스로도 복을 받을 것이요, 하나님도 큰 영광을 나타낼 것입니다. 다윗의 그 마음들, 다윗의 마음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갖는다면, 다윗의 마음이란 뭐 자기는 백향목궁에 편안히 있는데 회막이 저렇게 바람 불 때마다 이런 모습들을 쓸쓸하게 느낀 것처럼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갖는다면, 교회를 위한 마음, 참 아름다운 마음이거든요. 교회를 위해 희생하는 마음, 하나님의 이 예수님의 몸된 이 교회, 이 제단을 위해서 이 헌신된 마음, 참 중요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바쁜 시간 중에도 여러분들이 헌신하는 그런 한 해, 헌신된 직분자, 내 일이 아무리 바쁘고 내 것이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투자하는 것, 이게 정말 헌신된 성도의 바른 마음의 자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성전에 솔로몬의 그 큰 위대한 성전에 이 야긴과 보아스처럼 이 성전의 두 기둥처럼 우리 전 성도님들이, 전 직분자들이 훌륭하게 쓰임받는 그런, 이 기둥도 보통 기둥이 아니죠. 아주 두꺼운 8m가 되는 그런 큰 기둥, 절대 흔들리지 않는 기둥, 이런 기둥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